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솔라나 코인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계속적으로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이 신규 지갑수가 이제 1000만 개가 돌파하는 이런 긍정적인 뉴스들까지 나와주면서 생태계 자체가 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소식들을 제가 좀 알려드릴 거고, 솔라나 같은 경우 이제 걱정하지 말고 조정이 나올 때마다 조금씩 계속 단타로 모아가거나 수익을 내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 자리 한번 다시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네트워크상의 1월 신규 지갑수가 100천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2022년 5월 이후에 최대 월간 신규 지갑수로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뉴스들이 나와 있고요. 솔라나 같은 경우는 어차피 예정된 반감기에 있어서 관련이 좀 굉장히 클 거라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게 망할 거라고, 이제는 없어질 거라고 이제 여겨졌던 게 불과 여러분 반년 전밖에 안 돼요. 이렇게 지금 가격대 여기 보세요. 지금 2022년 11월 뭐 다 3만원대였는데 지금 어느새 지금 13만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단기로 보게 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channeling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요거를 좀 단기적으로 뚫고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자주 말씀드린 부분이 중단 라인을 이 점선 라인을 타고 올라갈 때, 점선 라인을 뚫고 올라갈 때가 가장 중요한 매수 자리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저희 카톡방 계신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한번 잡아서 수익을 좀 한번 내고 나왔습니다. 이거를 계속적으로 들고 가는 것도 좋지만 또 수익이 났으면 어느 정도 익절하고 다시 한번 기회 잡아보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러한 코인으로 단타를 계속 치게 되게 되면은 뭐 잃을 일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솔라나 생태계에 지금 이제 예치금도 TVL이라고 하죠. 7억 달러를 넘어선 거예요. 작년 말부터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킬러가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이더리움을 넘어설지 엄청난 발전과 성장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지금 솔라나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너무나도 많이 좋게 흘러가고 있어요. 이 주피터라는 밈코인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MainSwap 프로토콜이라고 좀 말할 수 있겠죠. 밈코인 자체를 airdrop을 해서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고, 솔라나 각종 DeFi에서도 airdrop이 계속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지금 뭐가 또 나올 수가 있을지 이걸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airdrop 이벤트도 솔라나 생태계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차트를 보게 되게 되면은 2024년은 솔라나를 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 만큼 정말로 많은 이런 이슈들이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차트는 굉장히 예쁘게 흘러가고 있고요. 이게 깃발형이라고 보기에는 뭔가 약합니다. 움직임이 더 내려와서 찍어주고 올라갔어야지 완벽한 깃발형이 형성이 되고 깃대만큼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상승세를 기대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단기적으로 힘이 좀 약해요. 약해서 다시 한번 저희가 익절을 한 이유이기도 하고, 이게 올라가게 되게 되면은 어차피 이런 구간에 걸릴 겁니다. 15만원 구간에. 근데 다시 한번 이 안으로 내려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게 되면은 사람들이 또 이제 패닉이 나오면서 또 이제 던지겠죠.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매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 가지고 진짜 몇 번 수익 냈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단톡방에 계신 분들 또 문자로 제가 보내드린 거 다 기억하시죠? 도대체 몇 번을 수익 내는지 모르겠으니까 다시 한번 제가 또 라인 잡아드리겠습니다. 어차피 계속 상승세 이어지고 있고요. 차트라는 게 굉장히 정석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지금 60일 딱 저항 지지받으면서 올라가고 있고, 뭐 아래 꼬리가 살짝 달았지만 차라리 이런 게 더 좋아요. 이런 단기 이평선을 이제 망치형으로 이렇게 뚫었을 시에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 끌어올리려는 모습이 굉장히 강하다. 이거 좀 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번호를 하나 올렸는데 솔라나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제가 매수가 매도가를 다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번 주에 설정을 했고요. 다음 주 금요일까지 유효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저희가 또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지고, 제일 중요한 게 단타죠. 단타로 수익 정말 많이 내고 있으니까 단타에 좀 참여하세요. 무조건적으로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비용 걱정 마시고, 문자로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종목 문자로 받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이나 문자 선택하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혹시 좀 어려운 코인이나 물려 계신 코인이 있다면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종목명하고 옆에다가 평단가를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것도 분석해서 솔라나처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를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보내주시길 바라겠고, 일단 어제 같은 경우 저희가 이제 단타 진행하거든요. 사실 그 오전 단타만 하는데 어제 저녁쯤에 썸씽이 엄청 빠졌어요. 썸씽이란 종목 가지고도 저희가 지금 단타를 진행을 했고, 뭐 단타라고 보기에는 이게 1시간 봉이니까 여기 이런 구간에서 샀거든요. 여기서 사서 오늘 오전에 딱 팔았습니다. 한 11% 수익을 내고 나왔어요. 어제 6시에 드렸네. 6시에 드렸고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야간 종목 나간다. 오전 전에 매도할 겁니다. 썸씽 18.5에 드렸는데, 이걸 누가 18.5에 살 수가 있었겠습니까? 제가 어제 보내드렸다고요. 세력이 장난치는 게 너무 딱 보이길래 딱 패턴에 맞아 떨어지게 딱 제가 그 최저점 잡아서 드린 거죠. 그래서 이거 가지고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 일단은 정리하시라고 다 말씀드렸습니다. 11% 수익 딱 났기 때문에 자, 오늘 저녁이나 내일 오전에도 한 종목 나가도록 할게요. 이거 받아가셔서 수익 한번 달성해 보시고 매일매일 하는 거니까 참여하셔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위해서 하는 거니까 100% 무료로 돈 일절 받지 않고 한다는 거 이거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솔라나에 대한 매매가를 좀 받아가세요. 이것도 좀 제가 굉장히 좀 심사숙고해서 만들었으니까 이 구간 내에서만 매매하시면 잃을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물려 계신 한 종목도 보내주시면 제가 분석해서 드릴 테니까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여기 번호로 숫자 1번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다 무료로 여러분들 받아갈 수 있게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나는 뭐 기회를 너무나도 많이 주고 있고요. 어차피 이제 이 기회를 못 잡아가신 분들 좀 안타깝다라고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많은 힌트를 줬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가격 잡아드릴 테니까 이 범위 내에서 한번 매매해보시고 전 영상을 마치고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